당신은 지금 어떤 세상에 살고 있나요?
손들어 움직이면 쏜다.
생일 축하해. 뭐야, 고마워. 생일 축하해. 너무 예쁘다.
자, 우리 아들 많이 먹어.
와, 엄마가 끓여주는 된장찌개가 제일 맛있더라.
엄마는 우리 아들이 맛있게 먹을 때가 제일 행복해.
오, 진짜 맛있다.
<laughs>
여기가 당최 어딘지를 모르겠네.
저 어르신, 뭐 도와드릴까요?
응. 어, 여기 아들 주소인데.
저 여기 알아요.
알아?
네.
아이고.
제가 모셔다 드릴까요?
아우, 너무 고마워.
이런 세상에 살고 있나요?
아, 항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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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복한다고.
아니면
응, 안 돼.
자식 까불고 있어. 야, 저거 죽여야지.
기술의 발전은 많은 것들을 바꾸고 있습니다. 우리가 새로운 연결이라 부르던 것들은 오히려 단절을 낳았고, 함께하던 순간들은 어느새 혼자만의 시간으로 채워져 갑니다.
저, 아, 저기, 저기 학생. 아이고, 이거 어쩐디야. 당최 보는 방법을 잘 모르겠어. 방향이 이쪽인지 저쪽인지. 아이고.
단절된 사회 속 혼자가 된 우리. 무관심, 외로움, 고립과 은둔, 소외, 어느새 우리의 세상을 설명하고 있는 단어들. 고독사, 이전의 고독생. 우리를 궁지로 몰아넣는 사회적 단절. 관계의 단절은 인간다움을 앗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꿈꾸는 세상이 과연 이런 세상이었을까요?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멀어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화려함과 편리함에 매료돼 기술의 발전만을 쫓아온 우리.
그 사이 소중한 가치들을 놓치고 있지는 않나요? 이십일 세기 인문가치 포럼은 이 질문을 함께 고민하고 우리가 나아갈 길을 찾고자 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 연대의 길을 인문가치가 열어갑니다. 인간다움, 사회적 관계의 회복. 공감과 소통을 통한 관계의 회복은 사람다움을 위한 첫 걸음입니다. 사람을 향한 길, 위대한 여정의 시작.